안녕하십니까. 산내들 이색악기입니다. 오늘은 퉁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퉁소라는 악기인데요. 전통 방식의 퉁소는 단소하고 마찬가지로 오음계로 연주하는 악기입니다. 중림무황태 이렇게 오음계로 연주하는 악기가 퉁소고, 주로 전통 퉁소는 북청 사자노름이라든가 이런데 이제 반주용으로 많이 사용되고는 합니다. 제가 개발한 이 퉁소는 육공 방식의 개량 퉁소입니다. 그래서 지공이 대금처럼 6개가 있고요. 대금으로 연주할 수 있는 곡들은 거의 다 연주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금처럼 여기에 청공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갈대 청을 붙여서 대금과 비슷한 음색이지만 또 퉁소만의 특유의 그 서민적이고 그 소박한 그런 음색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악기가 퉁소라는 악기입니다. 이 악기는 전통 퉁소가 아니고 양악 퉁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악 퉁소고요. 악기의 키는 D키입니다. D키. 6개의 지공을 모두 막았을 때 전폐음 기준으로 절대음 레, D에 해당하는 그런 전폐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D키 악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악기를 만든 이제 재료는 황죽입니다. 황죽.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황죽이고요. 퉁소는 이제 보통 쌍골죽을 잘 쓰지 않습니다. 민죽으로 이렇게 제작을 많이 하는데, 그 이유는 대금에 비해서 다소 내경이 커서 풍부하고 좀 시원시원한 그런 음색이 만들어져야 되고, 또 쌍골죽 같은 그런 재료로 살이 두꺼운 재료로 퉁소를 만들게 되면 이 치부 엣지 부분이 두꺼워서 좀 좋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퉁소는 이렇게 민죽을 사용해서 주로 제작을 합니다. 이 황죽은 전남 화순 지방에서 채취한 그런 황죽입니다. 한 3년 정도 건조, 그리고 변형 바로잡기, 1차 불작업, 또 2년차에 2차 불작업, 또 3년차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3차 불작업을 해서 재료를 완벽하게 편 후에 제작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악기를 만드는 데는 이제 3년이라는 그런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악기의 키는 D키이기 때문에 전폐음 D 다 막았을 때 D 음정부터 해서 차례로 하나 열면 E, 그 다음에 F#, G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왼손만 3개 막은 상태, 3개 지공을 막은 상태가 음정은 절대음으로 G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D의 지공을 열면 C#, 그 다음에 다시 옥타브 위에 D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케일로 따지면 라장조에 해당하는 그런 스케일입니다. 도하고 파의 원 음정으로 따지면 도하고 파에 샵이 붙는 그런 스케일입니다. 근데 연주를 할 때는 퉁소가 거의 독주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악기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그냥 C키처럼 다 막았을 때 도, 도레미파 솔라시 이렇게 상대음으로 보고 연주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악기하고 협연을 고려해야 될 때만 절대음을 고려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폐음이 D다 보니까 예를 들어 기타 같으면 플랫, 카포를 움직여서 한 음정 높게 그렇게 해야 이 퉁소하고 맞게 되겠고요. 반주기 같은 경우는 샵을 두 번 눌러서 라장조 그런 스케일로 만들어 주셔야 이 퉁소하고 같은 음정으로 연주가 됩니다. 그리고 이 D키의 악기는 Irish whistle, Irish flute에서도 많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쓰는 키가 D키죠. 그래서 low D키, 그 다음에 또 짧은 high D키, 이렇게 D키를 많이 사용하는 악기가 Irish whistle입니다. 그러면 이 퉁소의 음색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하나하나 음색을 들려드려 볼 건데요. 음정도 한번 참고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퉁소는 이렇게 약 45도 각도로 잡고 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엣지 부분에서 입김을 반은 안쪽으로, 반은 바깥쪽으로 나가게 하면 안으로 들어간 입김이 공명이 일으켜지면서 소리가 나는 그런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소리 내보겠습니다.
대금에 비해서 조금 더 부드럽고 차분한, 온화한 그런 음색입니다. 그러면 제가 D키 MR에 맞춰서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MR은 그냥 핸드폰에 있는 MR 켜가지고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연 영상 들려드렸는데요. 별도의 음향기기가 없이 그냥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이라는 거, 그리고 또 즉흥적으로 연주를 시연하는 그런 연주였기 때문에 그냥 음색, 음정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시고요. 이 퉁소의 전체 길이를 보면 대략 한 60cm, D키 기준으로 60cm 정도 됩니다. 산조대금보다는 약 한 12, 3cm 정도 길이가 짧죠. 그 다음에 이 퉁소의 장점이라고 하면 세로로 부는 종적에 해당하는 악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퉁소의 장점은 이렇게 횡으로 들고 연주를 하는 대금, 중금, 소금 이런 악기에 비해서 굉장히 자세가 편합니다. 대금은 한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팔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어깨라든가 그 다음에 팔목, 그 다음에 손가락 이런데 유연하지 못하신 분들은 상당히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몸이 유연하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또 연세가 있으셔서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 그러면서 대금 특유의 또 청소리, 이런 소리가 좋은데 나는 옆으로 하는 악기를 연주를 하면 항상 이 팔에 무리가 온다, 또 지공 간격이 멀어서 연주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 퉁소가 대금을 대신할 만한 그런 악기가 되겠습니다. 색소폰이나 리코더, 휘슬처럼 이렇게 앞으로 들고 불기 때문에 팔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대금 같은 경우는 왼손으로 1, 2, 3, 0을 막을 때 굉장히 이 지공 간격 때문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이 많습니다. 팔목이 이렇게 디귿자로 꺾어져야 되고, 이 팔목을 완전히 뒤로 이렇게 제쳐서 자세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팔목과 손가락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런데 퉁소 같은 경우는 여기 대금의 1공에 해당하는 그런 지공이 이쪽 반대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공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2공은 집게 손가락, 그 다음에 이제 3공 같은 경우 대금은 이 중지로 연주를 하는데, 중지는 이 가운데 공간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지에 상당히 편안함이 있고요. 오른손 운지 같은 경우에는 대금과 똑같은 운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악기 퉁소 <clears throat> 소개해드렸고요. 퉁소 연주를 해보고 싶으시거나 또 퉁소를 배우시고 싶으신 분은 제 유튜브 채널 산내들 이색 악기에 이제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실용적인 장점을 많이 가진 악기 퉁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실용적이고 재밌는 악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내들 이색 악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